잠자는 하트로즈의 공주.
<laughs> 후식으로 먹는 아이스크림이 제일 달콤하지.
지금이라면 엄청 달콤한 꿈을 꿀 거야. 잠에 빠져라, 고자! 성공이다. 이제 꿈속을 들여다볼까?
우와, 다 내 거야.
달콤한 꿈젤리를 먹을 수 있겠다. 고자! 음, 음, 달콤해, 고자. 아, 날씨도 좋고 기분도 좋고. 어, 아이스크림 먹다 잠든 거야? 레이먼, 일어나.
어, 어떻게 된 거지? 어, 내 아이스크림! 어, 어, 아, 다 녹아버렸네.
티니핑 알람이야, 츄! 어? 이건 티니핑 발자국? 아, 저기 있어, 츄! 에? 얜 누구지? 사람들을 잠재워서 꿈을 젤리로 만들어 먹는 코자핑이야, 츄! 꿈을 젤리로 만든다고? 코자핑은 사람들이 잠이 들면 마법 청소기로 꿈을 빨아들여서 젤리로 만들어버려, 츄! 아, 그럼 절대로 잠을 자면 안 되겠구나. 알겠어. 어서 쫓아가자.
<laughs> 잘 봐도 하모니 마을에서 제일 예쁘고 멋진 내가 우아한 달리기란 어떤 건지 보여줄 테니까.
제일 예쁘고 멋진 아이의 꿈젤리는 어떤 맛일까? 고자!
자, 잘 봐두라고. 그럼 준비.
잠에 빠져라! 고자! 음. <laughs> 그럼 잘 먹겠습니다. 어? 으아! 다 잠들어 버렸잖아.
뭐야? 어떻게 된 거야?
어, 뭐가? 코자핑은 벌써 가버린 것 같아, 츄. 어휴, 빠르기도 하네.
<laughs> 로미, 내가 얼마나 빠른지 봤구나. 하긴 너 같은 느림보는 평생 이렇게 빨리 뛰기도 어렵.
얼른 가자. 어, 어.
<laughs> 이 꿈젤리는 도대체 어떤 맛일까? 정말 궁금해, 고자. 아, 음, 아유, 셔, 셔, 고자!
오, 친구여.
어?
그런 이상한 꿈젤리 말고 진짜 특별한 맛의 꿈젤리를 먹어볼래, 통통?
어, 넌 누구야, 고자?
<laughs> 내 이름은 악동핑이야, 통통. 널 도와주러 왔지.
아, 반가워, 악동핑. 근데 특별한 맛의 꿈젤리라니 그런 아이가 있어, 고자?
그 아이는 티니핑들을 캐치하러 다녀. 엄청 특별한 꿈을 꿀 것 같지 않아, 통통?
아, 우와, 특별한 꿈젤리 먹고 싶다, 고자.
<laughs> 그럼 그 아이 집에 가서 잠들게 만들자, 통통.
좋아, 고자.
<laughs>
<laughs>
빨리 돌아가서 알려야겠다. 아자!
바로 저기야. <laughs> 저기 누워있군, 통통.
특별한 꿈젤리 맛 정말 정말 궁금해, 고자. 좋아, 꿈구름을 빨아들여볼까? 어, 응? 꿈구름이 보이지 않는데, 고자?
에? 뭐라고?
여기로 올 줄 알았어. 코자핑, 얌전히 나랑 가자. 고자!
에?
프, 프린세스! 아무 때나 사람들을 잠들게 하면 안 돼.
빨리 프린세스를 잠재워, 코자핑.
어, 어, 알았어, 고자. 그렇겐 안 될걸?
지금이다. 빈틈을 노리는 거야.
어? 안 돼, 아자! 야!
고자! 졸리다. 안 돼.
프린세스!
<laughs> 잘 됐군. 우선 도망가자.
어, 뭐? 꿈젤리는 어떻게 하고?
좀 이따 다시 오면 돼.
어, 어, 자, 잠깐 같이 가!
어? 거기서 아자!
아자핑, 프린세스를 깨우는 게 먼저야, 차차. 로미! 일어나!
찾았습니다. 공주님을 깨울 방법 바롬! 그동안 꿈을 빨아들인 만큼 강력해진 코자핑의 마법을 풀기 위해서는 최소한 로열 티니핑 다섯 명이 동시에 무엇 무엇을 해야 한다?
동시에?
무엇 무엇?
무엇 무엇?
이 부분만 흐려져서 보이질 않습니다, 바롬.
응?
아이 참, 왜 이 부분만 안 보이는 거야?
어, 혹시 로열핑들이 동시에 마법책을 읽어야 한다? 아닐까요, 바롬?
그런가? 좋아, 일단 한번 해보자, 츄.
마법에서 원칙적이고 심오하고 어려우며 중요한 속성은
아!
아자핑! 다 같이 읽어야 합니다, 바롬.
이미 열 페이지나 읽었잖아. 너무 졸려. 아자.
어, 어, 아, 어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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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, 바, 바롬?
티니 아트윙은 안 걸리고 왜 저딴 책에 걸려서 힘들게 한...
저딴 책이라뇨, 바롬?
아, 하하하하. 낚싯대는 너 가져, 통통.
자, 얘들아, 이 방법이 확실하다니까. 하나, 둘, 셋! 힘껏 당겨! 눈 좀 떠!
제발 일어나, 아자!
<laughs> 진짜 웃긴다.
아똥핑!
아, 아, 손이 미끄러워서. 하하하하. 아, 나, 아, 그, 그냥 다시 올라갈게.
아, 미안해, 로미. 널 깨우려면 이 방법밖엔 없는 것 같아, 아자.
정말 확실한 거지? 만약 깨어나도 걱정이야, 츄.
음, 로미는 우리를 이해해 줄 거야. 자, 하나,
둘,
셋. 음, 왜 안 나와?
이 냄새는 뭐야?
진짜 지독하다, 츄. 로미가 안 깨어난 게 오히려 다행이야.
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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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글씨가 드러났습니다, 바롬. 방귀가 효과가 있었군요.
그래서 뭐라고 써있는데, 츄?
어?
응?
뽀,
뽀, 뽀, 뽀?
뽀?
빨리 로미를 깨우자, 라라.
<laughs>
다 같이 하나, 둘.
음.
야, 에? 아무도 없네. <laughs> 그나저나 청소기에 모인 마력이 세긴 셌나 보네. 다시 특별한 꿈젤리를 먹으러 가볼까, 고자? 아, 넌 어떤 꿈을 꾸고 있을까, 고자?
응? 깜짝이야! 코자! 너, 넌 차나핑? 너 여기 있었어?
사촌, 뭐가 그렇게 바빠? 쉬엄쉬엄 하라고, 창아.
아, 어, 갑자기 다 귀찮아. 나도 잠이나 자야지, 코자. 응? 프린세스!
응?
어? 뭐야? 코자핑이 차나핑 옆에서 코 자고 있잖아. <laughs> 코자핑이 사촌 형제 차나핑에게 걸려 잠이 들다니. 아무튼 지금이 캐치할 기회야. 피리피리 캐치링! 큐브 속으로! 티니핑, 코자핑, 캐치! 우와, 내가 코, 코 자다니! 너희가 날 깨워줘서 정말 다행이야. 근데 무슨 냄새 나는 것 같지 않아?
응? 에? 무, 무슨 냄새? 다, 다들 못 깨어나는 줄 알고 걱정했어, 아자.
그래, 다음부턴 조심해야지. 그런데 왜 이렇게 얼굴이 아프지? 눈꺼풀이랑 귀까지 얼얼하네. 어, 코도 좀 빨간 것 같지 않아? 아니야, 오늘따라 더 예쁜데?
마, 맞습니다, 바로.
어? 진짜? <laughs> 푹 자서 더 예뻐졌나 봐, 나라. 그랬나? 그럼 오늘도 일찍 자야겠다. <laughs>